어, 자유한국당 어, 기독인회 회장 안상수, 총무 이채익 의원입니다. 어, 김명수 후보자의 대법원장 임명 동의안은 반드시 부결되어야 한다. 어, 더불어민주당 기독신회 회장 김진표 의원께서 어, 어제 수요일 발표한 성명서에 따르면 성소수자 인권 관련 학술행사는 국제인권법연구회가 아닌 어, 서울대 공익법인, 어, 공익법센터에서 실질적으로 주관했다면서 김명수 후보자는 어, 인사말을 한 것이 전부라는 식으로 김명수 후보자 옹호 발언을 한 것과 관련해 자유한국당 기독인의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는 국제안전연구법 연구회 회장으로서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열세 시 사십 분부터 서울법, 서울대 법학대학 백 주년 기념관 소강당에서 이천십이 년 위 서울대 공익센터와 함께 한국 성소수자 인권의 현주소라는 동성애 옹호학술대회를 공동 개최하였고, 이천십삼 년 학술대회의 이 대 주제 중 하나 역시 동성애 반대 국민운동으로 좌절된 차별금지법 제정이었는데 동성애 옹호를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자료집을 보면 동성애를 옹호하는 차별금지법 제정을 옹호하는 입장과 학문 성교 교육 허용과 성별 고정관념 시정을 주장하면서 동성 간 성행위를 처벌하는 군형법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것은 동성애 반대자가 한 명도 없는 편향적 학술대회였다는 사실이었다. 아, 발표자들과 토론자 여섯 명 중 법원 판례를 소개한 두 명의 현직 판사 외에 나머지 네 명 전원 동성애 적극 옹호자들이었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은 인사청문회에 보낸 지명 이유서에서 법원 내 학술단체인 국제인권법연구회의 초대 회장을 역임하여 위 연구회의 초석을 다졌으며 서울대 공익센터와 함께 성소수자 인권에 관한 첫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국제연합 인권 편람 번역서를 출간하는 등 인권 분야를 크게 발전시켰다는 점을 제시하였습니다. 김 후보자가 동성애 성소수자 옹호자라는 것에 대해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공동주최를 한 당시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장이었던 김명수 후보자가 동성애 지지자가 아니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따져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주장하는 탈원전 정책과 반대되는 원전 찬성 토론회를 민주당이 개최하고 그 자리에 추미애 민주당 대표가 원전 찬성 개회사를 지금 할 수 있다는 말인지 다시 한번 더 따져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인사청문회를 통해 잠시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는 얄팍한 처신입니다. 정직하지 못함은 물론 그릇된 소신마저 상황에 따라 바꾸는 대법원장 자격 자체가 의심이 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팔일 헌법재판소는 학문성교위원 소송에서 오 대 사로 간신히 합헌 결정이 내려진 바 있습니다. 그런데 김명수 후보자가 대법원장으로 임명된다면 삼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게 됩니다. 결국 김명수 후보자의 대법원장 임명은 군대 내 동성애를 옹호하고 동성 결혼을 지지하는 대법관들과 헌재 재판관들을 어, 지명할 위험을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는 어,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김명수 후보자가 부장판사 시설, 어, 부장판사 시절 배석판사가 현재 청와대 김형년 법무비서관입니다. 결국 문재인 정부가 주장하는 사법부 독립이 과연 코드 인사식으로만 짜여진다면 어떻게 사법부 독립을 실현하겠다는 것인지 따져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자유한국당 기독인회는 민주당 기독신우회가 발표한 성명서에 심히 유감을 표시하는 바이며 오늘 오후에 진행될 김명수 대법원장 임명 동의안은 반드시 부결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는 바입니다. 어, 구월 이십일일 자유한국당 기독인회 회장 안상수, 총무 이채익, 회원 일동.
예. 그러면 여러분 조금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급히하다 보니까 기자회견문 내용이 조금 어, 잘못되었습니다. 일 페이지에 하단부에 보면은 에, 두 명의 현직 판상 외의 나머지 네 명 전원 동성애 적극 옹호자들이었다 하는 부분을 현직 판사 외의 판상이 아니라 판사 외의로 좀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읽기는 판사라고 했어요.
예, 회장님께서 읽기로는 어, 판사로 읽었습니다. 다음으로 어, 이 페이지에 첫 학술대, 상담부의 첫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국제연합 인권 편람 번역서를 출간하는 등 인권 분야를 크게 발전시켰다. 이 부분을 어, 이 기자회견문에는 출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오해 없으시기를 다시 한번 수정.
이것도 읽기는 출간으로
예, 회장님께서 읽기로는 출간으로 했습니다. 어, 언론 여러분들 좀 어, 저희들이 급히하다 보니까 조금 어, 이 용어, 이 글자가 좀 오타가 됐습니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질문 있으시면 회장님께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면은 어,
없습니다. 예. 하여 예.